안녕하세요. 맘앤베이비엑스포 36회 마지막 날 일요일. 이번에 저희 컨셉은 벚꽃, 맘베의 봄이 왔나 봄 이라는 컨셉으로 이렇게 기획을 하고 준비를 하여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찾아주셨어요. 여기는 유모차 대여소입니다. 방역 커버까지 대여도 해드리고 있고, 매표소 저희가 QR코드나 이렇게 보내드리면 무료로 입장도 가능하시고요. 우리 맘앤베이비엑스포 현황판, 이 힘든 시국에도 업체분들이 저희를 도와주시고 나와주셨고 지금 원활하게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팀장님과 과장님 모습이 보이네요. <laughs> 저는 가보겠습니다. 이제 입장 시작할 예정이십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저희 맘앤베이비 엑스포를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기 말고도 다른 전시홀까지 저희 줄이 넘어가 있어요. 계속적으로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사람들이 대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저희 진행분들이 따로 인원들을 빼들어서 도와드리고 있는 모습. 현재 시간 8시 12분, 입장이 13분째 계속 이루어지고 있어요. 의료진 발열 체크, 현재 실제 간호사분들이 손소독제와 비닐장갑, 입구에 들어서면 쇼가이드지, 저희 전시 상품 되어 있는 것부터 지도 맵과 위치가 어디에 무엇이 품목이 있는지 설명해주는 쇼가이드지, 입구에는 카시트와 아이들 유모차, 정말 큰 브랜드들이 자리를 잡고 있어요. 어머님들이 이거 먼저 확인을 하고 가시더라고요. 사람 정말 많죠?
회계, 젖병이 되게 유명하다고 합니다. 저희 회사 브랜드 트레두스, 저희 회사 두 번째 브랜드 제로소. 열정적이게 브랜드를 홍보하고 계시는 대표님. 꽃 느낌 나죠? 저희 맘베에만 있는 유일한 수유실. 바깥에는 가족 수유실, 안쪽에는 엄마 수유실이라고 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희 이벤트 존, 맘베존, 다양한 행사를 진행 중이에요. 저 끝에 보이는 저희 맘베엑스포 부스는 서부권 직장맘 지원센터 직장맘 출산휴가 수직 상담 도와드리고 있는 상담 부스이고요. 아이들 사진집을 찍어주는 감성더하기 브랜드, 많은 분들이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물품들은 다 나온 것 같아요. 반짝반짝 LED 풍선까지. 이쪽은 도서, 사진, 아이들 문구완구 등등 같이 판매하고 있는 업체입니다.